아, 진짜 너는 자는 자세도 이렇게 독특하냐. 이게 불편하게 자. 머리를 박고 편하게 자, 편하게. 아야, 다시 왔는데 hui야, 왜 이렇게 불편하게 자는 거요? 내가 보기에 불편한 거지 네가 편하니까 그렇게 자는 거겠지? 특이한 후이바오예요. hui야, 너도 죽순 맛 좀 보자. 태어나서 처음 눈이 번쩍 뜨일 맛이다. 자, 요게 죽순이라고 하는 거요. 응? 향긋향긋하지? 코를 자극하지? 손 잡아봐. 그렇지. 아삭아삭 향긋향긋 신선한 죽순의 맛이 어떤가요? 후이바오니? 잠이 확 달아나는 맛이죠? 아유, 그걸 한 입에 다 넣는다고? 우리 hui를 벌떡 일으키는 맛이네요. 죽순. 대나무 죽순의 위력이군요. 우리 hui야, 어때 어때? 너무 맛있지? 우리 hui도 태어나서 처음 죽순 맛을 봤답니다. 이제 좀 더 다양한 죽순 맛을 보게 될 거야, 올해부터. 알았지? 엄마 아빠처럼 아작아작 씹어서 잘 먹진 못하겠지만 잘 기억하게 될 거야. 하나하나 맛을 보게 될 거고, 알았지? 오늘은 그 판다월드 주변에 산죽이라고 하는 대나무에 죽순이 올라왔더라고. 그래서 이렇게 갖다 준 거야. 알았지? 아이고, 맛있는 부위가 훅 날아가 버렸네. 아유, 알맹이가 날아가 버렸어. 껍데기만 손에 쥐고 있고 알맹이가 훅 날아갔는데 질겅질겅 잘 씹어줘요. 이제 맹종죽의 죽순이 나올 거고, 솜죽의 죽순이 나올 거고, 왕죽의 죽순, 설죽의 죽순 이렇게 맛보게 될 거예요. 듣고 있니?